예, 다들 오셨나요? 패스오브엑자일 3.20 금지된 성역 리그 바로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신성한 꽃 노가다, 이게 가격이 두 배가 개떡상했어요. 영상 때문에 그런진 몰라도 여러분들이 아주 쌀먹에 기를 그냥 빨빨 빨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 신성한 생긴 결정도 아이템 가격이 개떡상했습니다. 거의 노가다가 안 될 정도의 개떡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노가다 됩니다. 왜냐면 샤코도 가격이 개떡상했습니다. 지금 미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이때에 미약인 샤코가 70카에 팔리는 미친 또라이 같은 아무튼 시세가 그렇게 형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금단의 샤코 대형왕관, 이거 임박한 멸망 이제 매물이 나왔는데 100딥에 팔리고 있습니다. 100딥에 하나 있고 150딥에 있는데 이거 소름인데, 와, 가격 개쩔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노가다를 많이 해주신 덕에 시세가 개떡상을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좀 난감한 상황인데, 왜냐면 제가 노가다를 해야 돼서 노가다를 제가 못해요. 아무튼 이제 닌자의 순위를 공개하자면은 엘리멘탈, 오컬티스트, 데드아이, 사보추어 순이고요. 그리고 스킬 순에 보면은 아주 지금 성역 완전 뜨거운 빌드가 몇 개가 나왔어요. 일단 정의의 화염하고 화염덧 이런 거는 이제 예전에 했던 빌드죠. 그리고 세 번째로 도객선회, 그리고 네 번째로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같은 경우는 인퀴지터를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도객선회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데드아이랑 그리고 버서커. 버서커가 지금 강세인 이유가 뭐냐면요. 모조품 중에 알베른이라는 부츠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코어 옵션으로서 힘 stacking이 가능한 옵션입니다. 그래가지고 버서커를 많이 하시는데, 이 두 가지 아이템 중 제가 갑옷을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갑옷이 지금 시세가 상당히 낮습니다. 10카 정도의 시세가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6링크 빠샤빠샤 해가지고 6링크를 뽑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옵션을 보면은 힘 50당 공격 피해 막아낼 확률 1%, 그리고 밑에 보면 힘의 피해 보너스가 3% 증가. 이게 개꿀입니다. 그래서 10카가 지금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6링크 같은 경우는 2딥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힘이 120까지 뜨거든요. 맥롤의 경우에는 6딥까지 팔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연결의 여부 1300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방패 갑옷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신성한 꽃 3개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샤코 나오면 무조건 이득이고요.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어떤 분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잼 공개하자고 해가지고 잼 궁금하대요. 예, 보여드릴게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제 스샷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영상을 멈추고 스샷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딱딱. 자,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댓글에 또 남겨주세요. 그리고 노드도 이렇게 해가지고 찍으세요. 예. 찰싹 찍으시고, 예. 그리고 이거는 이런 거, 네, 이런 거, 예, 요런 거, 그리고 요런 거, 그리고 요런 거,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는 도미누스죠. 그리고 여기는 공포의 균형, 그리고 여기에는, 예, 감시자의 눈, 열광 챙겨줬고요. 이런 식으로만 딱 해도 여러분들이 또 이거, 예, 이거, 그리고 여기까지 요거 그리고 이쪽에 또 있나? 예, 없죠. 예, 여기까지 딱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바로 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100개 일단 한번 해볼게요. 깔쌈하게. 아, 근데 이거 한번 6칸 지르고 해야겠다. 6칸 지르는 게 또 필수죠. 보통 이제 그 주얼 오브를 그냥 질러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350개의 6홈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제작대에서 한번 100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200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있잖아요. 예, 제가 했던 알고리즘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알고리즘이냐면 이게 보통 1000개 미만으로 성공합니다. 그랬을 때 좀 텀을 둬야 돼요. 어떤 텀을 두냐? 신성한 꽃으로 사가지고 신성한 꽃으로 한번 몬스터를 잡고 돌려야 되는 그런 텀을 두셔야 됩니다. 일단 1200 딱 했죠. 그런 다음에 신성한 꽃으로 한 모스를 하나 딱 잡아주면요. 바로 이제 투고가 뜨잖아요. 그러면 이제 6링크도 같이 뜨는 거예요. 예. 뭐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ncounter 시작하고요. 그리고 오샤베를 잡을 때는 아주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잡느냐? 빡딜을 넣는 거지. 일단 위축을 소환해 준 다음에 빡딜. 예, 빡딜을 하고, 자, 내가 죽거나 네가 죽거나 스킵을 노리면서 빡딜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변에 이거 뭐 생겼죠? 이건 돌려깎기 해가지고 사각깎기로 이제 없애버리고 이렇게 뜨는 겁니다. 와, 왕관 바로 떴어. 예, 이러면 이제 6링크를 또 지르시면 되거든요. 이러면서 힘줄 절단. 와, 치명타 시전. 이건 <laughs> 쓰레기다. <laughs> 이거는 쌉쓰레기인데. 예, 치명타 시전 개쓰레기고요. 예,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갖다 버리고 저번 시간에 이제 갖다 버릴 거 몇 개 있었는데 분쇄 보조랑 이거랑 카오스 피해는 좀 그렇고 상위 이거 버리면 됩니다. 이거 한번 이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숨겨진 아이템이 또 나오기 때문에, 자, 옵션 임박한 멸망, 예, 충격파 보조, 오, 나이스 개쓰레기 떴고요. 예, 그리고 나서 6링크를 다시 이제 조지는 겁니다. 예, 100개까지 딱 조져요. 1200개까지. 그러면은 이제 알고리즘에 의해서 믿거나 말거나 바로 6링크가 떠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을 겪으실 수 있게 됩니다. 바로 let's go. 예, 1100까지 가죠. 1100까지 나이스하게 갑니다. 자, 10개 남았죠? 예, 이 정도로 딱 끊어줍니다. 적당히 끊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지도를 돕니다. 지도를 16tier짜리를 돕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가능성 있어요. 예. 여느 사람들이 다 해봤지만 이 정도로 필살기가 있다? 사술저주에 걸림. 내가 걸리는구나. 예. 그럼 이 정도면 간단하지. 내가 걸리는 거 상관없어.
자, 심링투여 돌 때 지도가 떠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도가 뜨면은 나이스한 부분이에요. 지도가 뜰 때까지 해주는 겁니다. 자자자자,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 생기가 시세가 개떡상해가지고 아주 그냥 개꿀 사냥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이제 신성한 꽃만 나와도 120카. 그 대신 그건 있어. 그만큼 지금 인플레가 심해가지고 막 270카 이래요. 1디바인에 280카, 500카까지 갈 것 같아, 예상에. 이 정도 스피드면은, 와, 이제 리그 초반인데 이 정도 스피드면은 그냥 저 뭐야, 관습 떴다. 관습, 관습 나이스. 바로 관습. 뉴비 세팅에 탁월한 색채 오버 갖다 버리고, 저기서 이제 divine이 딱 떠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divine 한 20개 먹을 텐데 말이죠. 바로 지도가 떠야 돼요, 여러분들. 지도가 뜨시면은 딱 링크를 깔아 가는 겁니다. 그런 이제 메커니즘, 그런 알고리즘을 이용하셔가지고 성역 같은 경우는 간단히 무시해줍니다. 성역 리그인데 무시한 이유는 개똥이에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빌드가 탄탄해야지 갈 수 있더라고. 투지도 깎이지 않고 컨트롤 좀 돼야 돼서 저는 이제 컨트롤 그냥 쥐똥이기 때문에 잘 안 됩니다. 오, 야, 이거 봐. 지도 나왔죠? 예, 초대 나왔죠? 와, 이렇게. 자, 광장지도 지도 나왔고 초대 나왔고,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제 가는 겁니다. 200개 정도 까줍니다. 이럴 때에는 많이 나왔잖아요. 아이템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200개 정도 까주면은 바로 6링크 되는 마술 같은 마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이게 근데 진짜 통한다니까요. 자, 900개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900개 감각 쫙 살려가지고 900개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됩니다. 무조건 스택 쌓여가지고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충분히 의심할 가치가 없는, 바로 6링크 뿅 하면서 이제 나타나 주면은 나이스한 부분이죠. 자, 900개 컷, 900개 딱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짤짤이 살짝만 줘도 되고요. 이 정도면 뭔가 분위기가 안 좋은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분위기, 아유, 됩니다. 이 정도면. 안 되죠? 안 되고요. 이건 예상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신성한 꽃을 질러주면은 샤코가 뜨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제 평균 회귀라는 거죠. 평균 회귀. 내가 어디서 구진 게 떴으면은 좋은 게 또 뜬다는 거. 바로 이제 오사비 잡으면은 샤코가 딱 떠줍니다. 그럼 마술 같은 마술을 경험하시면 됩니다. 바로 위축 소환해주고 바로 빡딜. 빡딜? 나도 죽었고, 이건 이제 재물 스택. 예. 내가 몸이 죽잖아요. 그럼 재물 스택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또 이제 100개를 질러줍니다. 800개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무조건 뜹니다. 여러분들 이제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뜨는 부분으로서 바로 뜨면 바로 이득이죠. 지금 이제 연결의 오버가 900개의 1딥입니다. 900개의 1딥이기 때문에 안 떴죠. 안 떴으면 바로 오사비. 바로 오사비. 자, 오사비 나와라. 오, 역시. 아, 이거 밑에 장판 데미지구나.
장판 데미지가 좀 빡세네. 야, 이러면은 좀 오버합니다. 예, 이렇게 에너지 보호막이 다 따라왔을 때는 좀 토셔둬야 됩니다. 예, 죽어요. 이 빌드가 단점이 그거야. 예. 생존 기제는 좀 살렸는데 mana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 그리고 회복 불가 맵을 못 돈다는 거. 아주 아쉽죠. 바로 하면은 오, 이봐요. 내가 그럴 줄 알았지. 이렇게 해서 대형왕관이 제가 지금 140카 벌었습니다. 지금 이제 샤코가 가격이 얼마냐면은 미확인이 70카죠. 그럼 140카를 번 거예요. 지금 이 인순간. 바로 이제 별 먹어주고요. 예, 생기결정이 별이 아니라. 그러면서 바로 스페셜하게 까줍니다. 그럼 임박한 멸망, 카피추. 아, 이게 뭐야. 예, 이러면 괜찮습니다. 예, 예상 딱 하고 바로 임박한 멸망 안 떴죠? 그러면 이제 과감 없이 질러주는 겁니다. 6링크. 예, 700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페셜하게. 그럼 무조건 뜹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아주 재밌게 바로 6링크 가져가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게 이제 좀 짜리짜리 이런 느낌이지. 계속 이제 알고리즘이 도는 거예요. 예, 700에서 컷하겠습니다. 안 나왔죠? 안 나왔으면은 과감히 버립시다. 과감히 버리고 바로 15지도. 근데 아까 초대 나왔잖아. 오, 나이스. 이거 초대 팔고, 예, 초대 팔고 게이득은 버는 부분. 그리고 16tier 하나 더 나왔죠? 요거. 에너지 보호막 재생 불가. <laughs> 이거는 못합니다. 아쉽게도, 예, 이거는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맵이 이렇게 옵션이 거지같이 나오면은, 예, 기분이 좀 잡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연결의 오브를 질러주시면 됩니다. 연결 오브를 질러주시면 한 80컷에 80개 만에 뜰 겁니다. 지금 뭐 얼마나 썼어? 한 1300개 썼나? 한 1000개 날라간 것 같은 기분 탓인가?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이득을 벌 수 있는 마법 같은 마술. 바로 6링크 삥삥삥 안 떴고요. 그러면 이제 좀 멘붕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광장 지도를 딱 돌아줍니다. 광장 지도를 어떻게 버프가 또 만료됨? 아무튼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지도가 뜰 때까지 또 돌아줍니다. 여러분들 이거 의심하면 바로 안 뜨는 거예요. 의심을 하면 안 됩니다. 예, 이런 알고리즘은 의심을 하면 안 되고 내가 마음을 비워야 돼. 마음을 비우면서 이렇게 뜰 것 같아, 뜰 것 같다. 이것도 아니야. 그냥 반드시 떠. 예, 반드시 뜰 수밖에 없다. 이거는 내 운명이다. 이런 마인드로 파밍을 하시면 무조건 뜹니다. 예, 지도 같은 경우에도 바로 깔쌈하게 떠버리죠. 저 초대도 이제 팔 거거든요. 예, 초대가 이미 떴기 때문에 개이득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거는 이제 메이븐의 문서 그런 거랑 비슷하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메이븐 문서는 그냥 100바퀴를 돌아더라고요. 예, 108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100바퀴는? 예, 보스 바로 잡으러 왔습니다. 예, 보스 바로, 예, 빡딜 내가 이겼지? 지도 떴죠? 예, 지도 2개 떴으면은 200개 컷. 바로 200개를 질러줍니다. 연결의 오브. 그러면 개이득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1딥에 2딥을 벌어버리는 마술 같은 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발이 너무 비싸거든요. 400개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그 도객선의 신발이 15딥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겁나 비싸가지고 잘 안 뜹니다. 예. 그래가지고 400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400개 만에 삐용삐용 하면서 이제 당첨되는 또 마술 같은 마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2000개 느낌인데? 아씨, 너무 빨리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300개까지 가는 거죠. 깔끔하게 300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갑옷이 미쳤나? 예, 이 갑옷이 미쳤나 보네. 계속 들어가네. 이런 건 좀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 있어. 예, 그럴 수 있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 갑옷이 저주받은 갑옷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퀄리티 좀 발라라고. 퀄리티를 발라야 되는데 장인의 고철이 없어. 예, 아쉽죠? 바로, 예, 필요 없어. 퀄리티장. 나는 운빨로 조지기 때문에 300개 딱. 예, 300개. 아이고, 이거 다 날렸네. 어떡하냐? 예, 이럴 수 있습니다. 이런 저런 일도 있고 살면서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이런 겁니다. 예. 이렇게 바로 이렇게 딱 준비해주고 또 지도 이번에 뜨면은 바로 그냥 신성한 꽃 지르고 샤코 뜨고 나가리 하겠습니다. 예, 지도 뜨면은 저거 300개 그냥 다 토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번 영상에서 바쳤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거는 이제 한 100번에 한 번 정도 일어날까 말까 한 그런 상황이죠. 예. 저 이제 영상 녹화한 지 한 번 했는데 100번에 일어날 말까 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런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냥하다 보면은 가끔씩 이제 지도가 또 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신성한 꽃 마지막으로 뚫어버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300컷, 300개 컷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의 오브 300개는 아주 그냥 금방이에요. 예. 저거는 한 100하우스잖아. 예. 근데 지금 연결의 오브 지금 몇 개 날린 거야? 1.5딥 날렸네. 아, 나 진짜. 예, 그럴 수가 있어요. 예, 화산지도 떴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바로 맵을 과감히 버립니다. 예, 과감히 버리고요. 어떻게 하느냐? 좀 스택을 쌓을게요. 스택을. 예, 신성한 곳을 딱 해줍니다. 과감히 맵을 버렸죠. 방금 아주 깔쌈했고요. 예, 이렇게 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 맵에 나올 수 있는 아이템들을 내가 못 먹었잖아. 그러면 스택이 쌓이는 거죠. 그럼 오샤비가 바로 대형 왕관을 주지 말아야 돼요. 예, 얘가 주지 않아야지 내가 6링크 갑옷을 얻게 되는 거지. 너 주지 좀 마라. 예, 주지 스님이야 무슨. 아, 오우, 야야야. 이렇게. 자자자자자자. 컨트롤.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자, 반피 깎이면은 응징에 의해서 2배 데미지, 3배 데미지, 나이스. 자, 오, 지팡이, 나이스. 이렇게 지팡이 나왔죠? 그럼 스택이 쌓였어요. 예, 스택이 충분히 쌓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꿀 빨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마무리 300개 컷 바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라다라다라다라 스피드하게 좀 가도록 할게요. 자, 속도를 높였죠. 아, 초고속이야. 그러면은 렉 걸렸어? 뭐야?
자, 200개 지나고 있습니다. 아, 뭐야, 씨, 뭐야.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예. 뭔가, 씨, 뭐야. 왜 이래. 뜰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아, 예, 뭔가 이제 버벅거리는 거 보니까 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 얄짤없지. 바로 뜨지. 이거 무조건 뜨지. 예. 예, 150. 그렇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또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 나이스.